안녕하세요. 팅전자의 팅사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코삭 스테이지 일 다시 일에서 이제 일 다시 이를 하는 건데요. 이번 스테이지 명칭이 연구소 미로입니다. 뭐 가는 길은 뭐 그래도 실내니까 미끄러지는 건 없어요. 대신에 이제 가는 길이 조금 길고 귀찮고 그런 상황이죠. 역시나 일 다시 일처럼 중간중간에 편하게 가려면 라슈나 벌룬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. 뭐 가는 길은 보시다시피 어려운 거 없어요. 저렇게 슬라이딩 지나가고 이제 여기서 라슈 제트로 이동을 해야 돼요. 나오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지금 이걸로 이동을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이게 에너지도 중간중간에 있어서 채워주고, 그 다음에 또 타고 가서 중간에 또 한번 에너지를 먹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여기는 이렇게 가는데 여기가 깜빡이는 게 저게 방향으로 깜빡이거든요. 세 번째 깜빡이고 네 번째 바뀝니다. 어, 네 번째 불은 안 들어와요. 그러니까 네 번째 바뀐다고 생각하시는 게 빠를 것 같아요. 아, 네 번까지 움-, 움직이네요. 그러면 이제 바뀌어서 이렇게 점프하면 되는데 타이밍이 잘 안 맞으니까 이제 맞아요, 가시에. 그래서 이제 편하게 가자. 벌룬을 열고 벌룬을 불러서 타고 올라갑니다. 너무 가까이 불-, 벌룬을 불러놓으면 벌룬이 터져요. 위치가 안 잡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렇게 가는 게 다들 편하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라슈를 불러도 되고 와이어를 써도 됩니다. 그냥 와이어 한 번도 안 썼으니까 와이어를 쓰고 넘어갑니다. 뭐 특별히 보이시는 것처럼 어렵진 않죠? 그러니까 그 가시가 좀 어려우려나? 그냥 계속 이렇게 가, 가면 돼요. 여기도 가시 있으니까 뛰어넘고, 저 가시는 밟으면 한 방에 죽는 거니까. 여기가 못 넘어갈 것 같아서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점프했어요. 올라가면 이제 또, 또 올라가는 곳. 어, 에너지 비어있는 거는 될 수 있으면 빨리빨리 채워놓는 게 좋습니다. 나중에 언제 쓸지 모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위로 잡고 올라가면 이 탱크가 보이니까 이 탱크도 먹고 가는 게 좋겠죠. 에너지도 있고 기술 에너지 채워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다 먹고 가는 게 좋습니다. 비어져 있는 거 조금이라도 비어져 있으면 채워놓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이제 뭐 혹시 모르니까 와이어보다는 라슈를 더 많이 쓸 것 같으니까 라슈를 채워놓고 가는 거죠. 이제 저게 위에 있으면 위로 올라오거든요. 이제 아래로 한번 내려가면 아래로 어느 정도 내려가서 멈춰요. 저때 올라가는 거고, 여기서 또 보너스가 보이니까 보너스 먹어야겠죠? 이제 와이어 써서 올라가서 먹고 보스로 들어갑니다. 이제까지 아직은 그 보스에게 무기를 안 쓰잖아요. 모르겠어요. 이게 제가 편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저는 안 쓰게 마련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 보스의 패턴은 처음에 움직이는 게 빨랐다. 그 다음에 중간, 중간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느려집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에너지가 달고 나면 빠르게 지나가는 거는 없어지고 딱 이 속도에 대한 게 먼저 나와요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바로 느려지는 게 나오기 때문에 올라타야 됩니다. 그래서 안에서 공격을 해야 돼요. 밖에는 없잖아요. 그래서 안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-, 되니 이렇게 잘 보셔야 돼요. 이게 한 번에 느리게 나올 때도 있어요. 랜덤인 거겠죠? 뭐 어느 때는 빨리 나오고 어느 때는 느리게 나오고 이렇게 빨리 지나갈 때도 있으니까 잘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오면 바로 올라가서 이제 공격을 해야 됩니다. 빠르게 타이밍이 맞으면 두 번씩 맞출 수 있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한 번 정도밖에 못 때리고 내려온 것 같아요. 이 정도? 이거는 제가 못 맞춘 거네요. 다른 분들 하실 때는 아마 잘 맞추시지 않을까. 저는 못하니까요. 그냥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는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팅전자의 팅사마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가시기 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은 덤입니다.